안녕하세요. 서울대 오약사입니다. 오늘은 제가 <clears throat> 내돈내산 영양제 리뷰 영상을 가져왔습니다. 요즘 전립선에 대한 영양제들이 많이 있는데요. 그 수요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전립선은 주요 이제 노화로 인해서 생기는 질환인데 요즘에는 젊은 사람들도 많이 생기기도 하고, 주 증상이 소변이 시원하지 않거나 자주 마렵거나 통증이 있거나 이런 증상들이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립선의 비대로 인해서도 오는 경우도 있고 전립선염으로도 오기도 하는데요. 비뇨기과에서 여러 가지 치료를 하지만 재발이 잦고 완치가 안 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또 영양제도 꾸준히 찾는 분들이 많습니다. 대표적으로 우리가 광고에서 많이 볼 수 있는 것들은 전립선염에, 전립선 비대나 전립선 관련 질환에 쏘팔메토라는 영양소를 많이 먹게 됩니다. 근데 이번에 이제 새로운 이 전립통평이라는 제품을 제가 리뷰하게 됐는데, 이 전립통평이라는 제품은 쏘팔메토가 메인이 아니고 아연이 메인입니다. 이 아연이 보통 우리가 굴에도 아연이 많이 들어있지만 이 아연은 면역에도 쓰고 미각을 좋게 하는 것도 쓰고 입맛 없을 때, 그리고 성장하는 아이들의 세포 분열을 촉진하는 성장에도 쓰고 이렇게 하는데, 또 인슐린을 만드는 당뇨에도 아연이 많이 사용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모발을 통해서 우리 몸의 미네랄의 분포를 검사할 수 있는데, 대부분의 제가 검사를 해보면은 아연 부족한 고객들이 되게 많습니다. <clears throat> 근데 특별히 이 아연이란 게 전립선에 거의 우리 몸에 이렇게 전체적으로 보면 전립선 부분에 아연이 너무너무 많이 분포가 돼 있는 거예요. 그만큼 아연이 전립선에 많이 필요하고, 이게 이제 생식과 번식의 미네랄이라 그래가지고 세포 분열이라든가 이런 거에 굉장히 관여를 하기 때문에 아마 그런 <clears throat> 전립선에 아연이 많이 분포되어 있는 걸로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쏘팔메토만 돼 있는 것보다 아연이 같이 돼 있는 이런 상품을 추천을 드리고요. 근데 아연 중에는 다양한 아연이 있어요. 그냥 산화 아연이 있고, 여기에 유기산 chelate 된 것도 있고, 그냥 chelating, 아미노산 chelating 된 것도 있고, 이렇게 아연의 종류가 많은데, 한국 식약처 기준에서는 아연이 또 어떤 게 허락이 돼 있어요. 영양제로. 그리고 미국 식약처에서는 또 다른 영양제, 미네랄이 기준이 달라요. 그래서 우리는 <clears throat> 이 아연에서는 유기산 코팅이 돼 있어요. 그래서 조금 더 들어가는 구멍이 좀 많다 그러나 집원이라 그러는데, 그런 것들을 논문으로 발표하고 연구하신 분이 바로 이분이신데, 요 분의 연구 논문을 통해서 이 상품이 개발되게 된, 굉장히 이렇게 R&D 연구를 통해서 나온 제품이기 때문에 시중에 있는 제품과 다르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거를 다른 사람보다는 <clears throat> 이것저것 먹어봐서 효과 없을 때 한번 꼭 드셔보시고요. 제 친구 아버님이 이렇게 소변이 자주 마려워서 여행을 못 갈 정도였는데 이거를 지금 요거 용량이 한 2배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서는 하루 2알 먹어라 그러면 4알 이렇게 먹으셨는데 열흘 정도 후에 전화가 왔다는 거예요. 너무 좋은데 그 약을 더 달라. 이렇게 나이가 드신 아버님이었는데 그 전에 아들이 여러 가지를 많이 사드렸는데 여기서 효과를 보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사례들이 종종 있으니까 한번 꼭 추천드리고, 내가 소변이 시원하지 않다. 원인이 염이든 비대든 어떤 전립선 암도 이 아연이 중요해요. 그래서 전립선 암이 있다 그래도 아연 공급은 필수니까 그냥 전 국민의 전립선 건강 예방, 아연과 쏘팔메토 이 제품이 잘 레시피 잡혀있는 이 제품을 한번 꼭 추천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